여호수아 사 장의 내용은 우리가 어제 삼 장에서 읽었던 내용에 쭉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 수확기에 요단강이 범람하고 있는 그 시기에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때를 하나님은 어, 세워서 사용하셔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 범람하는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게 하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사 장의 내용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 광경을 생각해 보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앞에 앞서 행하면서 이 언약궤를 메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발이 잠기게 되는 그 순간부터 위쪽에 있는 물이 멈춰 서게 되고, 그러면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이 요단강의 그 범람하던 물이 미치지 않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계속 서 있는 동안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요단강을 땅으로 밟고 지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 읽었던 말씀처럼 그 지나가는 가장 선봉대에 누가 서 있느냐? 요단 동편 땅을 미리 차지했던 이 세 지파가 먼저 앞서 행하게 됩니다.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약 사만 명 무장을 하고서 그들이 앞서 선봉대로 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고요. 그 뒤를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질서를 따라서 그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명령하셔서 그 요단강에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제사장들의 바로 그 밑에 거기에서 각 지파에 한 명씩 불러서 그들로 하여금 돌을 하나씩 줍게 하는 겁니다. 요단강 밑에 이렇게 놓여있는 돌을 지파별로 하나씩 그것을 주어가지고 그들을 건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쭉 이어져요. 그랬을 때 그 열두 돌을 취해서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장 먼저 처음에 이르게 되는 곳, 유숙하게 되는 곳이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 길갈에다가 이 열두 돌을 모아서 그 열두 돌을 하나의 기념비로 세우게 하시는 겁니다. 왜 그것을 기념비로 세우시게 하는가? 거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한편으로는 기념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들로 하여금 교훈을 주는 분명한 뜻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내용들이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사 장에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사 장 일 절 보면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각 지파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라. 무엇을요? 삼 절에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 길갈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거기에 두게 하라 하는 명령을 내리셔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그 지파의 한 사람씩 불러 그들에게 말을 전달합니다. 돌을 하나씩 매서 어깨에 메고 오라는 겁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될 것이다. 육 절에 말합니다. 훗날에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라고 묻게 될 때 이렇게 대답하라는 거죠. 어떻게 대답하는가? 칠 절 보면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다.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이렇게 말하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바를 따라서 그대로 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곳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서 열두 개의 돌을 세워 그 다음에 그것을 길갈에 세우게 된 것이죠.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은 계속 그 백성들이 다 건너가기까지 그대로 언약궤를 메고 그곳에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단강을 다 건너고 난 후에야 비로소 이제 제사장들이 맨 언약궤를 가지고서 이제 요단강으로부터 건너 나오게 됩니다. 그 순간, 그 동시에 멈춰서 있었던 그 물들이 다시 흐르면서 그 요단강은 또다시 범람하게 되는 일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바로 그 자리에 있어서 선봉대로 앞서갔던 사만 명의 군사들이 먼저 건너가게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십이 절에 보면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 지파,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한 것처럼 앞서 건너갔다, 이렇게 말하죠.
처자들은 이미 요단 동쪽에 자리를 잡고 거주하게 되어, 되었고요. 무장한 군사들 약 사만 명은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선봉대에 서면서 이제 요단강을 먼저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건이 있게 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또 하나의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건들을 목도하게 된 것이죠. 얼마나 기적 같은 일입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홍해를 건너게 되는 기적을 이미 경험했던 인물이었어요. 그러나 그 홍해를 건넜던 거의 모든 사람, 뭐 모든 사람들은 다 광야 사십 년 세월을 지나면서 다 죽게 되었고, 홍해를 건넜던 사람 중에 이 두 사람은 또 요단강을 또다시 건너게 된 겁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났던 그 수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런 사건을 처음 겪는 것이죠. 말로 들었던 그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이 또 건널 수 없는 범람하는 이 요단강을 그분의 기적으로 건너가게 하셨다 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된 겁니다. 그런 일들을 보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여호수아를 보게 될 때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앞선 세대가 모세를 생각했던 그 모습처럼 여기 요단강을 건넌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수아를 그와 같이 여기게 되었다. 하나님이 권위를 굳게 세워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이 길갈에 그들이 이르게 된 데가 제일월 십일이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때가 되면 어떤 때가 가까워지느냐, 우리가 내일 읽어가겠지만요. 어떤 때 가까워지냐면 이스라엘의 절기 가운데서 유월절이 며칠 앞으로 남아있는 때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시일을 맞춰서 인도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이 길갈에 위치하고 있었던 곳은 어디냐? 요단강에 건너고 나서 가장 먼저 이제 도달하게 되는 곳이 여리고성인데요. 그 여리고성 동쪽의 경계 지역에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그 일을 통해서 한편으로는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 그들로 계속 기억하게 하시는 목적이 있고, 또 하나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앞으로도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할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십사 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첫 번째 목적. 두 번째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할 목적으로 이 길갈에다가 열두 돌로 기념비를 세우게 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은 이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그분의 은혜로 건너가게 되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 앞서서 행하시는 분이심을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앞으로 그 가나안 땅에 계속 진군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앞서서 행하실 분이심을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고 내다볼 수 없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가는 그 길을 아시며 우리의 가는 길에 앞서 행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그 백성들은 보게 되었어요. 앞으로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그 사건을 통해서 그들에게 확신하게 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사건을 지나가면 그 뒤따르는 사건에 또 하나의 디딤돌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의 기적이 또 그 뒤따르는 기적을 이루어가게 하는 발판 혹은 디딤돌이 되게 해서 그들을 하나님이 계속 인도하셔서 마침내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이신 줄 바라보게 하면서 하나님을 언제나 경외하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살아온 일과 사건들도 마찬가지죠. 살아온 인생 속에 겪는 여러 가지 일들도 헛된 것이 없어요. 그 겪었던 하나의 일들이 또 다음에 디딤돌이 되고 발판이 돼서 그 다음의 일들을 또 우리가 견디게 하고 또 극복하게 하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할 이유는 너무나 분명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 가운데서도 이렇게 인도하셔서 우리를 약속에 하신 그곳에 우리 이르게 하실 줄을 굳게 신뢰하면서 우리의 앞서 행하신 그 하나님을 언제나 바라보고 경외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거룩한 주일 새벽 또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저희 앞서 행하시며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 읽고 그 말씀을 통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 안에 저희들을 복되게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어떻게 모시고 살지를 교훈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면서 또 그 기적을 통하여 그 다음에 이어질 사건에 대한 발판으로 삼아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시려 하게 하시려고 인도해 가심을 보게 됩니다. 저희를 부르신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도 이와 같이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계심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변화와 아버지 은혜를 구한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